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 바로 현대 그랜저 HG 차량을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자, 우선 HG 그랜저 차량 정말 일단은 외관적인 상태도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 그러니까 외관적인 디자인이 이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차량의 성능도 정말 뛰어난 차량이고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 그랜저 HG 차량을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게다가 정말 경제적인 부분 엘피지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세한 이 그랜저 HG 차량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제 이 차량 확인해보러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이 그랜저 HG 차량 외관적인 영상 한번 살펴보셨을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대형 차량 중에 이제, 이제 블랙 검정 차량이기 때문에 더 외관적인 상태가 이쁘게 깔끔하게 이제 느껴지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차량 정보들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에 최초 등록이 되었어요. 차량의 주행거리 조금 많이 타긴 했습니다. 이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차량 등급 이제 HG 삼백 LPG 모던 등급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의 색상 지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네, <laughs> 블랙 색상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텐데, 이제 앞쪽 사고가 아니고 이제 뒤쪽에 정말 경미한 사고로 인한 이제 과잉수리라고 하죠. 제가 여기 성정원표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이렇게 과잉수리가 된 차량이라서 이 부분은 정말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또 차량의 용도 이력은 아무래도 조금 있어요. 이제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차량의 정보도 제가 간략하게 한번 안내를 도와드린 것 같으니까 외관적인 상태 어떤지 이 저랑 이동하면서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전면 먼저 확인해 볼게요. 우선 전면 앞 라이트, 어우, 뭐 조수석 쪽 문제 없고요. 자, 운전석 쪽, 운전석 쪽도 또한 정말 깔끔하게 이제 문제 없이 정말 깔끔한 유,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 본네트, 본네트는 정말 미세한 돌튀김 정도는 조금 조금씩 있네요. 하지만 이제 그릴 같은 부분에도 그릴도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방 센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 라이트, 지금 여기 이렇게 제논 램프, 이제 순정 할로겐 램프 장착이 되어 있는데 테두리랑 이렇게 S자로 이렇게 요 끝에까지 데이라이트 주간 주행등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안개등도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전방 센서 방금 제가 말씀드렸나요?
Don't even worry about it.
네. <laughs> 자, 일단 측면부 타이어 마모도 상태. 아, 타이어는 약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휠은 순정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티피엠에스, 타이어 공기압 확인할 수, 확인할 수 있는 티피엠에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휀다 문제없이 깔끔하고요. 자, 사이드미러도 정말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에는 이제 조금 문콕들이 앞쪽에 조금 있네요. 자, 이 부분, 이 부분에 정말 미세한 문콕 정도 있고요. 그리고 아, 여기 뒤에 여기 정말 미세하게 문콕 정도 조금 있습니다. 자, D타이어. D타이어도 앞타이어랑 동일하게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마모도 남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면부 일단 왼쪽, 왼쪽 상태의 범퍼 문제 없고요. 이제 오른쪽, 오른쪽도 아유, 문제 없이 정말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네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랑 후방 센서 같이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머플러도 듀얼로 빠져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깔끔하죠. 자, 트렁크 보면 일단 엘피지 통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공간까지 추가적으로 이제 넣을 수 있는 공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일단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엘피지 통이 이렇게 들어갔는데도 이만큼 공간이 남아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트렁크 적재 공간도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수석 측면부 한번 볼게요. 조수석 측면부 뒤쪽 전혀 문제 없고요. 조수석 앞문, 앞문에 여기 정말 조금 미세하게 문콕 정도 있네요. 근데 뭐 크게 뭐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수석 휀다도 문제없이 깔끔해요. 아, 이 부분, 이 부분 조금 찍혀 있네요. 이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조금 찍혀 있어요. 이 외에는 이 차량의 외관적인 상태 큰 문제 없는 점 같이 한번 확인해 보셨고요. 자, 이제 이 차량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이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엘피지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우선 지금 엔진룸 열어봤는데 일단 이제 삼천 씨씨 육 기통 엘피지 엔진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삼천 씨씨의 육 기통이니까 그만치 엔진도 정말 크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마력수도 엄청난 마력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일단 냉각수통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장착되어 있습니다. 양도 적당하고 지금 안쪽 색도 잘 정상적인 색 잘 띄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바로 밑에 워셔액 주입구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엔진 오일은 조금 갈색빛 돋네요. 엔진 오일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되진 않았고 조금 운행을 했던 차량 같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엔진 오일캡, 어우, 뭐 이 정도면 슬러지 없이 정말 뭐 투명한 색깔. 지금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인데 이 정도 지금 오일캡에 이 정도 상태 나와 있다고 하면은 정말 엔진 안쪽 상태 정말 양호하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에어필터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위에 브레이크 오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오일 지금 양 적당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상태도 괜찮아 보입니다. 로켓 배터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뭐 시동도 잘 걸리고 문제점 없는 배터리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 이 차량 엔진룸 한번 안내를 해드렸는데, 일단 중요한 게 엔진이랑 미션 누유 진행이 되고 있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 차량 엔진룸 확인했으니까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들까지 한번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실내 한번 들어왔습니다. 우선 실내 일단 들어왔는데 정말 친근해요. 왜 이렇게, 왜 친근한지 모르겠는데 너무 친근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지금 일단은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 실내도 정말 넓어요. 그리고 센터 fascia도 정말 깔끔하고요. 이제 우드 처리, 이제 우드로 마감 처리를 해서 조금 더 이제 대형 차에 대한 고급스러움을 많이 강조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 실내 옵션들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우선 이 차량 핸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우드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요 바로 밑에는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핸들 열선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핸들 버튼은 여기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음소거 이제 모드 버튼, 그리고 핸즈프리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 그리고 트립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장착되어 있고요. 크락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따로 여기 paddle shift, 여기 paddle shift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따로 이거는 튜닝을 해놓은 차량 같습니다. 제가 갖고 싶네요. <laughs> 그리고 오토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제 주행거리 이십만 이천오십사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예요. 자, 일단은 운전석이랑 조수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는데 전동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은 여기 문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석도 마찬가지고 조수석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제 여기 내비게이션은 따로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디스플레이 이제 화면 보일 수 있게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지금 네, 에어컨 틀어놓은 상태인데 에어컨 바-, 이제 세기 조절도 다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에어컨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조그맣게 나오는데 뭐 문제없이 뭐 충분하게 볼 수 있는 화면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디오 버튼, 미디어 버튼, 핸드폰, 블루투스 호환되는 차량이죠. 그리고 이제 설정 버튼, 메뉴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볼륨 조절 버튼이랑 이제 따로 설정 누를 수 있는 버튼들이 여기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상 점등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히터 풀 오토 공조기 여기 확인하실 수 있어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에어컨 정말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지금 히터 같은 경우에도 뭐 히터도 금방 금방 따뜻해지는 편입니다. 이 정도면 냉매도 아직 많이 차 있는 상태예요. 자, 그리고 이제 기어 노브 양쪽 한번 볼게요. 기어 노브 양쪽에는 지금 이제 미끄럼 방지 버튼, 그리고 앞뒤 앞뒤 전후방 센서, 그리고 왼쪽 오른쪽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콘솔 박스 열어보면은 이제 유에스비랑 이제 억스 포트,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잭 포트 장착되어 있고요. 수납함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렇게 이제 따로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따로 공간이 숨어, 숨겨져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키, 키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스마트 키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엘피지 차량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칠백삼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단 주행거리가 조금 많은 건 사실이지만 이제 성능상에 정말 문제없는 차량이고 아쉬운 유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꼭 놓치시지 마시고 이 깔끔한 검은색 에이치지 차량 언제든지 뭐 차량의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 영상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 김성현 팀장이랑 함께 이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엘피지 모던 차량 외관적인 상태, 그리고 실내 그리고 엔진룸, 옵션, 구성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좀 많긴 하지만 외관적인 상태 정말 양호한 편이고요. 실내도 정말 깔끔하고 문제, 뭐 작동 안 되는 부분 전혀 없었던 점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차량 정보 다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또한 차량의 주행거리 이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등급 에이치지 삼백 엘피지 모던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이름이 기네요. 그리고 차량 색상 보시는 바와 같이 블랙, 펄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어? 말씀드렸고요. <laughs> 자, 그리고 이 차량 사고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 뒤쪽에 조금 뭐 과잉 수리했던 흔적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한 아쉽게도 용도 이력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연료는 당연히 엘피지 차량 연료 사용하고 있고요. 마지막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칠백삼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 꼭 놓치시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